그때 심근경색 스텐트 시술하신 지도 이제 삼 년 다 돼 가시네요.
예,
그죠? 지난번 피검사에서 당뇨도 이제 지금 조절 잘 되시고, 어, 그래서 아주 좋으십니다.
예.
이제 약만 요대로 잘 드시면 되겠습니다. 처음에 오셨을 때 이제 심근경색된 어, 고혈관은 스텐트 시술 후에 혈류가 잘 유지가 되고 있고 다시 재협착이 오거나 어, 다시 막히거나 그런 거는 없으신 상태였고, 나머지 이제 협심증의 원인이 된 혈관도 스텐트 시술하고 나서 어, 한 번 더 어, 검사를 한 어, 결과로는 음, 다시 좁아지거나 막히거나 그런 거 없이 스텐트가 혈류를 잘 유지되도록 잘 펴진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 혈관에 스텐트 시술하신 분들은 혈관이 스텐트가 다시 안 막히도록 항혈소판제를 포함한 약물을 드시게 되는데, 그 약물을 계속 유지하시는 게 이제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것이 되겠고, 그다음에 뭐 운동을 해서 체중을 좀 조절한다거나 같이 해주시면은 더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